네, 안녕하십니까? 국가정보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곤 교수입니다. 저는 31년간 군 정보장교로서 근무를 하다가 육군 대령으로 예편한 오리지널 군사정보맨입니다. 군사정보만을 담당했기 때문에 현장과 실무 경험이 매우 풍부하겠지요. 또한 분석관으로서 수년간 활동했기 때문에 정보 수집이나 혹은 분석 업무에 정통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울러 미국 국방정보국을 포함해서 미국 내 주요 정보기관과 수차례 상호 방문과 교류를 하였고, 기타 주요 국가의 정보기관과도 많은 교류를 했기 때문에 정보기구 분야에 대해서도 충분한 직무 지식을 갖추고 있고요. 2020년부터 현재까지 국가정보학기 이사로서 학문 발전을 위해서 연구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군무원 전문교육원인 대장부 교육원에서 국가정보학 전문교수로 현재 재직 중에 있습니다. 네, 정보직 군무원이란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군무원의 근무 직렬이 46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정보직 군무원의 직렬은 군사정보와 기술정보 두 가지가 존재하고 있고요. 사실 정보직 군무원은 다른 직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폐쇄적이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주로 직무 성격상 보안과 비밀을 담당하다 보니까 주로 현역들이 담당하였고 상대적으로 군무원에게는 기회를 많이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전문성이 요구되다 보니 정보직에도 군무원의 선발 비율이 점차적으로 증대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우리 국방부 직할부대인 정보사령부나 777사령부, 안보지원사령부 혹은 사이버작전사령부에서도 정보적 군무원의 비율을 빠르게 확산시키고 있고, 야전부대인 육군과 해군, 공군, 해병대까지 점차 확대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근무하는 근무 영역은 어딜 것인가 라고 궁금할 것 같아요. 자, 근무 영역은 정보를 수집하는 부서, 그리고 이것을 분석하는 부서, 또 방첩이 있는데 이 방첩은 간첩을 색출해내는 그런 분야입니다. 그 분야 또한 모든 비밀을 담당하는 보안 업무 분야 등이 여러분들이 근무할 그러한 근무 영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군사정보와 기술정보의 차이점, 사실 전문가가 아니면 이 내용을 잘 모를 겁니다. 자, 그러면 쉽게 제가 설명을 하겠는데, 기술정보는 정보 활동에 있어서 기술이나 장비를 이용해서 수집하는 정보 활동 영역이 바로 기술정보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통신 감청을 한다든지 도청을 한다든지 아니면 암호를 수집하거나 해독하는 문제는 바로 기술적인 문제가 따르게 되거든요. 이런 분야를 담당하는 그런 영역이 바로 기술정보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영역을 담당하는 부대는 국방부 직할의 777 사령부나 아니면 안보지원사령부의 통신감청 부서, 이런 부대들이 이 직능에 해당되는 부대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군사정보는 이 기술정보를 제외한 모든 영역이 바로 군사정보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영상으로 수집한다거나 기타 모든 보안, 방첩 등 여러 가지 문제를 담당하는 것이 바로 군사정보 영역에 해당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들 부대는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은 정보사령부라든지 안보지원사령부라든지 혹은 사이버작전사령부, 그리고 야전부대인 육해공군 부대와 해병대 모든 근무 영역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따라서 인원 규모 면에서도 기술정보보다는 군사정보 영역이 더 많은 인원을 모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국가정보학 이 과목은 참으로 여러분에게는 낯설은 학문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은 국가정보학은 국가 차원에서 수행되는 정보 활동과 관련된 모든 현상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지요. 이런 이 국가정보학은 정보직 군무원과 국가정보원 정보직 요원들에게 기본적인 직무 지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국가정보학의 연구 범위를 보면은 5가지의 큰 섹션으로 구분합니다. 첫째가 국가정보에 대한 각종 개념과 정의에 대한 그런 부분을 이해하는 그런 섹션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섹션은 국가정보 활동 영역에 대한 연구 분야입니다. 아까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정보 수집이나 정보 분석, 비밀 공작 이런 부분들이 9개 분야인데, 이런 활동의 구체적인 분야를 나누는 두 번째 섹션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섹션은 바로 정보기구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정보기구, 예를 든다면 우리 국가정보원 혹은 정보사령부의 조직이라든지 기능, 변화, 활동, 이런 모든 부분을 연구하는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지금 국가정보학에서 제시하는 그런 국가는 우리 한국을 포함해서 우리 주변 국가, 유럽의 주요 국가 등 해가지고 9개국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 네 번째 섹션은 정보 환경 변화와 따라서 어떻게 정보기구가 변화하고 혁신할 것인가 하는 혁신 분야가 네 번째 섹션이고, 마지막으로는 정보기구가 비대화되거나 권력화된다면 통제하는 데 많은 제한이 있습니다. 따라서 효율적으로 정보기구를 통제하기 위한 정보기구 통제, 또 정보에 관련된 모든 법령, 이런 부분들이 5개 섹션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 며칠 전에 이제 여러분 금년도 군무원 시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내용들을 제가 종합해서 정리 중에 있는데 제가 지금 설명하는 내용들이 일부 사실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나름대로 종합하는 것을 조금 평가를 해봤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7급 문제 같은 경우는 정보 수집과 정보 분석 파트에서 각각 4문제씩 많이 출제됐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정밀하게 분석해 보니까 아까 제가 국가정보학에 크게 5개 섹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15개 분야로 구성되어 있는데 7급에서는 무려 15개 분야 중에서 13개 분야에서 골고루 아주 다양하게 출제되었습니다. 역시 난이도 면에서도 비교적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를 준비하는 7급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역시 7급은 전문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서 골고루 심도 있게 준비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구급 기출 문제를 보니까 이상하게도 정보기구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만 9문제가 나오는 아주 상당한 36%를 차지하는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7급에 비해서 15개 분야 중에 10개 분야만 출제되었어요. 즉 5개 분야는 아예 출제가 안 됐다는 것이지요. 난이도 면에서도 한 평이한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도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기본 교재에 충실하면서 비교적 기본적인 지식을 함양한다면은 아마 내년도에도 금년과 유사한 그런 출제 경향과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정보학에 도전하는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 모든 국가정보학은 수험생들이 똑같은 선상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알고 또 누가 더 모르고 이런 것이 아니죠. 전혀 수준 차이가 나지 않은 상황에서 모두 백지 상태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누가 얼마만큼 열심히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인가, 여기에 저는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지난 2년간 경험을 보니까 끝까지 꾸준하게 따라오는 학생들이 대부분 목표를 이루고 성과를 달성하는 것을 많이 경험하였습니다. 여러분, 도전을 결심했다면 군무원 시험 합격을 위해서 좌고우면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 시험 준비에 올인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각오를 가지고 임할 때 분명하게 여러분이 목표한 것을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